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팔 일 금요일입니다. 오늘은 전에 사과농사 지을 때 빼놓았던 스프링쿨러를 포도밭에 재설치해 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, 어, 예전에 사 미터 간격으로 설치했던 거를, 어, 저는 다 버렸다고 생각했는데 저희 모친이 또 잘 보관을 해 놓으셨네요. 그래서, 어, 스프링쿨러를 설치를 안 하려고 하다가 아무래도 그 비료를 치고 나니까 비료가 좀 잘 녹지 않는 것 같아서 묵혀두었던 스프링쿨러를 재설치하려고 합니다. 스프링쿨러 설치를 마쳤습니다. 기존 파이프를 재활용하다 보니까 파이프가 모자라서 두 줄에 한 골씩을 깔고, 어, 양쪽으로 이렇게 지그재그로 설치를 했습니다. 어, 튜브를 이 미터 간격으로 잘라서 양쪽으로 뺐더니 충분히 가능합니다. 어, 미니 스프링쿨러는 시간당 사십 리터가 나올 수 있는 이 구짜리를 설치를 했고요. 제가 예전에 한 방향으로 나오는 거를 설치를 해봤었는데 이게 자꾸 막히는 경향이 있습니다. 이게 한 방향으로 탁탁탁탁탁 치면서 나오다 보니까, 근데 지금 양쪽으로 나오게 하니까 좀 막히는 게 덜 하더라고요. 지금은 약 한 이 미터 정도 나가고 있는데 직경, 직경으로 따지면 한 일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이제 차츰 봐가면서 높이를 조정하면은 뭐 삼 미터 가까이도 나올 수 있으니까 차츰 봐가면서 조절을 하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막 설치를 하고 나니까 물이 나오는 것도 있고 안 나오는 것도 있는데 또 어디 막힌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한번 완전히 둘러보고 또 막힌 곳은 뚫어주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다행히 사용했던 자재들이 있어가지고 비용을 좀 절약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